글은 제 영적인 아버지이신 김은철 선교사님의 글입니다. 오늘 밤 내가 불을 던지러 왔노라. I have come to cast fire upon the earth. 이번에는 베트남 남부 빈중성 전도 집회를 앞, 이틀 앞두고 지난번 호치민시 외곽 나베 지역의 푸스원 교회에서 개최된 부활절 기념 전도 집회 때 일이 떠올라 소개한다. 참석 인원은 총 이백오십여 명에서 삼백여 명. 이 가운데 다수는 처음으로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었다. 당일 집회는 푸스원 교회에서 장소 제공과 초청자 안내는 물론 결신자들에게 성경을 한 권씩 나눠주기로 했고 사이 공안 인연합교회를 비롯하여 몇몇 후원자분들이 빵과 물 그리고 차량까지 지원해 주었다. 이날 초청된 분들은 대부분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시골에 사는 사람들로 가난하고 궁핍한 농부들이 대부분이었다. 집회가 시작되기 삼십 분 전에 도착해보니 이미 자리가 다 차 있었고 안내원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자 다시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예배 시간 내내 복음을 전하게 해주신 데 감사의 눈물로 하염없이 흘러내렸다. 이날 순서는 당시 남부 총회장이신 타이, 타이측증 목사님이 먼저 부활절에 대해 잠시 소개하고 이후에 복음전도 메시지를 전한 후 곧바로 결신자 초청을 하기로 되어 있었다. 당시 내게 주어진 시간은 겨우 십 분여 정도. 하지만 통역자와 함께 진행하기에 실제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은 길어야 오 분, 육 분에 불과했다. 도대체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단 말인가. 이런 생각을 하니 서서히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한다. 평소대로 최소 삼십 분은 돼야 그나마 기본 메시지라도 전할 수 있을 텐데. 당일 준비한 복음 전도 메시지는 세 페이지, 이걸 다 전달하려면 삼십 분도 모자랄 판이었다. 십 분 아니면 오 분만 더 여유가 있었다면. 어쨌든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슬쩍 뒤를 돌아보았다. 복음이라곤 처음 들어보는 순박한 시골 농부들, 예상했던 대로 그들 중 상당수는 부녀자들이었고 노인과 아이들, 그리고 성인 남자들도 군데군데 눈에 띄었다. 또다시 눈앞이 깜깜해졌다. 아무리 생각해도 준비해온 이 부활절 메시지를 저 시골 사람들이 이해할 리 만무했다. 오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게다가 시간도 오 분밖에 없으니 피가 마르는 것 같았다. 하지만 지금까지 경험상 이런 경우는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었다. 즉 준비해온 원고를 포기하고 즉석에서 성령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하는 길 외에는 저 농부들이 이해할 수 있는 단순 명료한 언어로 말이다. 주님, 제 입술을 주관하소서. 저는 말을 할 줄 모르는 아이입니다. 전형적인 공산주의 국가답게 베트남 교회는 대단히 경직적이어서 땀이 비오듯 줄줄 흘러내려도 목사님들은 반드시 정장을 하고 강대상에 서야 하는 것은 물론 성도들 역시 예배 시간에 박수도 못 치고 방언도 못하게 되어 있다. 게다가 외국인이 복음을 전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한마디로 오늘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
어쨌든 일단 성회가 시작되면 그때부터 영적 전쟁이 본격적으로 벌어진다. 마귀들은 한 명이라도 안 뺏기려고 죽을 힘을 다하고 천사들 역시 한 사람이라도 생명책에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런 상황들이 영적으로 생생하게 느껴진다. 게다가 베트남 전도 집회는 격식을 많이 따지기 좋 때문에 이런저런 번잡한 순서가 많아 솔직히 상당히 지루하다. 그래서 집회 전날에는 현지 목사님과 이 문제를 놓고 집중적으로 상의하곤 한다. 목사님, 이런 거 다 빼세요. 시간 낭비예요. 일단 이번만 봐주시구려. 당회에서 이미 결정난 일이라 허허. 그래요. 그럼 할 수 없죠. 그럼 다음번에는 꼭. 그날도 복음성가 가수들이 줄줄이 나와 한 곡씩도 아니고 두 곡, 세 곡씩 연이어 부르는데 게다가 그날따라 목사님 설교도 사십 분이 넘어가고 있었고 결국 마지막으로 제 차례가 오면은 이미 기진맥진 더 이상 집중이 불가능한 상태였다. 저들의 이마에 다들 이렇게 써있는 듯했다. 오 전도자님, 제발 오 분을 넘기지 마세요. 자, 이런 상황에서 목사님 설교가 끝날 때쯤 그때 드디어 올 것이 오고야 말았다. 펑! 쩌이어이. 그렇다. 막판에 전기가 나간 것이다. 삽시간에 교회는 아수라장이 되고 선풍기 작동이 꺼져 예배장 안은 찜통이 되었다. 참고로 베트남과 같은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겉으로는 교회를 인정하고 있기에 당국이 미리 신고를 하여 교회 안에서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를 막진 않는다. 하지만 공안이 집회를 방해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런 케이스다. 게다가 참석자들의 웅성대는 소리로 설교자의 목소리는 첫 줄에 앉은 사람들조차 들리지 않았다. 여러분, 여러분, 제 소리 들리시나요? 결국 설교 시간 마지막 오 분을 남기고 그 목사님은 결론 부분을 포기하고 내려오시고야 말았다. 그런데 웬걸 갑자기 사회를 맡았던 푸스원 교회 목사님께서 허겁지겁 저한테 오시더니 지금 사람들을 영접시키라는 것이다. 아무래도 지금 나오셔야겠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일을 왜. 목사님, 우리 조금만 기다려봐요. 이, 삼 분 내로 전기가 다시 올 테니까요. 하지만 그 목사님은 여전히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전도자님, 베트남을 아직도 모르세요? 한번 전기가 나가면 서너 시간은 예사예요. 이런 땐 한시라도 빨리 집회를 끝내는 게 상책입니다. 목사님, 조금만 기다려보자니까요. 아니, 이렇게 믿음이 없어서야 어떡해. 결국 목사님 성화에 못 이겨 앞으로 나가기는 했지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데 갑자기 낯선 사람이 나타나 주 예수를 믿으라고 하면 참석자들이 얼마나 당황스럽겠는가. 옆에선 통역도 어쩔 줄 몰라 하기는 마찬가지. 집사님들이 긴급히 배터리 충전용 임시 마이크를 설치해 주었지만 테스트를 해보니 음질이 영, 이걸 썼다가는 오늘 메시지는 완전 죽쓰는 꼴. 하지만 마귀들은 옆에서 계속해서 그걸로써 그거라도 사용해 라고 충돌질 해댔다. 하지만 그동안 이런 일을 여러 번 당했던 터라 미리 대비하고 있, 있었다. 평소 성령님을 통해 받은 메시지를 열 번 백 번이고 큰 소리로 반복하며 준비를 해왔던 터라 별로 당황스럽지도 않았다. 게다가 놀랍게도 번쩍 할렐루야! 육성으로 과감히 복음을 전하려는 바로 그때 순식간에 전기가 들어왔다. 참석자들은 환호하고 일시에 저희들의 이목이 집중되었다. 생각하면 할수록 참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였다. 왜냐하면 집회 몇 시간 전에 주님께서 오늘 밤 내가 불을 던지러 가겠다라고 밀, 미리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 의미가 이런 것일 줄이야. 오 할렐루야, 하나님은 신실하시도다.
자, 어쨌든 한 고비는 넘겼고 그런데 두 번째와 세 번째 고비는 단 오 분 만에 이 사람들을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맨 앞줄에 있는 현지 목사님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간단히 간단히 시간 별로 없어라고 무언, 무언의 압력을 계속 보내는데 후. 하지만 전도자가 일단 강대상 앞에 서면 상황은 한순간에 교통정리가 되고 만다. 즉 성령님께서 복음 전도자 일등병을 통해 말씀을 하기 시작하면 총회장 목사님, 총사령관을 비롯하여 모든 사람의 이를 입을 열거에 닫아버리기 때문이다. 게다가 성령님께서도 이번 집회는 지금까지 해온 중 가장 어려운 경우라고 알려주셨다. 그리고 위로도 하셨다. 상황이 아무리 불가능하게 보여도 오직 내 지시대로 해라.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게 해주겠다. 할렐루야. 즉시 성령님께서 주신 대로 선포했다. 나는 결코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아첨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기쁘시게 하며 오직 그분께서 주신 것만을 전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에 참석한 모든 자들이여, 오늘 밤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에 자동적으로 복종했다. 그런데 다시 이들의 얼굴을 보니 그동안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아온 모습들이 얼마나 안돼 보였던지 저는 그 즉시 한 아이에게 성큼 다가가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 아이의 손을 잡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상황을 보고 계시죠? 이 어린아이가 어떻게 제 말을 이해하겠습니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주께서 그의 이름을 오늘 밤 생명책에 무조건 기록하여 주옵소서. 또 반대쪽 복을 보니 칠십여 세 정도 되어 보시는 할머니가 앉아 계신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다시 할, 그 할머니께로 걸어가 손을 잡고 다시 한번 간구했다. 아버지 보고 계시죠? 이분 사정도 아실 테죠. 그러니 이 할머니의 눈도 뜨게 하시고 지금 구원시켜 주십시오. 꼭. 그리고 고개를 내리니 참석한 모든 분들이 간절히 눈빛으로 고개를 쑥 빼고 나도 나도요 하는 듯 느껴졌다. 그래서 천장을 바라보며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기쁜 날 이 사람들 모두 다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눈을 뜨고 큰 소리로 기도하고는 다시 두 손을 쭉 편 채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강물처럼 흘러 이 사람들의 모든 죄를 덮을지어다. 다시 아버지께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위해 골고다 언덕에서 피 흘려 죽으신 당신의 아들을 지금 기억하소서. 그 거룩한 보혈을 기억하사 아, 이들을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기도 후 단순 명료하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구절이 목, 목이 터져라 외친 후에 왜 예수님께서 유일한 구세주인지 다시 일, 이 분 동안 설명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를 영접할 자는 지금 즉시 일어서라고 큰 소리로 외치니 성령님을 통해 주님께서 미리 약속하신 대로 몇몇 사람을 빼고는 그날 거의 전부가 앞으로 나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했다. 할렐루야. 오 주여, 당신은 신실하십니다. 모레도 크게 입을 벌려 우리 주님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아멘.